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의 핵사이다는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안 나와요. 이런 고민이에요. 예전에 어떤 강의를 갔을 때 굉장히 제가 속으로 울었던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. 어, 어떤 강연에서 어떤 어머니가, 어머니가 너무나 진지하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회계 일을 하고 계신데요. 근데 배우는 게 굉장히 느리시대요. 근데 한 번 배우면 꾸준히 하신대요. 그래서 지금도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고 있고 회계 일을 하고 있대요. 네, 잘 맞는 일을 선택하신 거죠. 근데 왜 울었냐면 아드님이 중학생인데 그 친구도 그렇게 느리대요. 그러니까 뭘 배워도 티가 안 나고 그렇게 느리고 결과가 안 나온대요. 근데 그걸 너무나 눈물이 그렁그렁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결과가 빨리 나오는 사람들은요, 깊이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요령이 있다는 거고 잔머리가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과정들이 생략되는 것들이 많아요. 그래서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빨리 나온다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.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빨리 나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깊이가 없고, 그리고 진득하게 한 가지 일을 오래 해서 어느 분야의 대가가 되기가 힘이 들어요. 근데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이제 결과가 늦게 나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왜 그러냐면, 우리가 시험 볼 때, 자, 족보 외우면 점수 잘 나오죠? 근데 족보를 공부를 안 하고 책 전체를 통으로 외우고 있어. 이러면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안 나오겠죠. 족보 외운 사람보단. 그렇지만 실력은 좀 더 있겠죠. 느려도 이렇게 실력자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질문을 보고는 사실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그런 측면도 고려를 하셔야 하고요. 그래서 결과가 빨리빨리 나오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다. 아, 시험에서 왜 책 안 보고 족보만 보고 좋은 점수 나오듯이 어, 이런 요령만 늘 수 있고, 근데 너무 둔탱이처럼 이 선생님은 맨날 해마다 같은 문제를 내, 이 교수님은. 그런데도 책 전체를 혼자 파고 있어. 얘, 얘는 C가 나와. 그래도 실력은 이분이 있는 거니까. 그러니까 그 결과라는 게 어떤 기준을 갖고 얘기하느냐, 이런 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일반적으로는 내가 일반 평범하신 분들이 노력에 비해서 결과가 잘 안 나와요 하는 경우는 대부분 그거를 상대적으로 놓고 보시기 때문에 그래요. 기대치. 기대치가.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으니까 이만큼 보상이 있어야 돼. 근데요, 그 노력이란 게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답니다. 어떤 사람은 한 시간을 노력하고 자 기대를 하고요. 어떤 사람은 열 시간을 노력하고 기대를 해요.
또 어떤 사람은 그 노력 외에도 부가적인 거, 그 노력을 하기 위해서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청하면서 조금 더 다양한 노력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. 그냥 남들이 하는 노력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기대치가 다 다르고 결과가 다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의 성향이, 자, 결과가 너무 빨리 나오는데 요령 위주로 나온다. 이런 분들은 주의하셔야 돼요. 왜 그러냐면 나중에 백가 재주 있는 사람이 굶어 죽는다고 한 직종에 오래 못 있으실 수 있어요. 좀 진득하게 어, 결과만 너무 중요시 여기지 마시고 노력하는 과정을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고, 노력을 해도 결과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실력을 보여주는 결과물에 대해서 이제 사회가 그렇게 기다려주는 게 아니니까 다른 사람들의 노하우를 보시면서 단축시키고 요령 같은 걸 같이 좀 배우실 필요가 있고, 또 내 노력이 다른 사람들의 노력에 비해서 시간이 부족했는지, 긴장감이 부족했는지, 아니면 노력을 하, 노력에 동반되는 어떤 수단이나 어, 적극적인 실행들이 부족했는지 이런 분석들을 해보시고 결과가 안 나와요 라고 얘기를 해야지, 단순히 단순 비교로 어, 남들, 남들만큼 했는데 남들만큼 결과가 안 나와. 그 남들만큼이라고 보여지는 것 이전에는요, 남들은 뭔가 나보다 좋게 나왔다는 건 뭔가 남들은 어, 보이는 것 이면에 뭔가 다른 노력들이 수반됐거나 더 많은 긴장감과 더 많은 시간이 투입됐을 수도 있고 어, 여러 가지 주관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제가 경우수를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 경우수에 따라서 자기의 노력에 대해서 겸허하게 좀, 어, 잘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